어머니 저 12년 전에
완전 저희 오픈한 이래로 역대 최고.
밥 좀. 아니, 면도 엄청 많이 주시고 국물도 엄청 푸짐하게 주시거든요. 밥을 안 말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국물이 남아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 밥 <laughs> 하나만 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이 추운 겨울날 정말 잘 어울리는 칼국수입니다. 오늘 갈 곳은 그냥 칼국수집이 아니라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같이 다녔던 친구의 어머니께서 얼마 전에 오픈을 하신 곳인데요. 이 친구 어머니께서 음식 솜씨가 엄청나신 게 중학교 때 해줬던 떡볶이 맛이 아직도 기억날 정도예요. 근데 칼국수라니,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한테는 말 안 하고 몰래 왔어요. 은정아 안녕. <laughs> 갑시다요. 야무지게 다 먹어야지. 짠! 응암역 인근에 위치한 미가점 칼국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벌써 냄새부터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뭐 먹지? 사장님, 저 주문해도 될까요? 저 칼국수랑 칼만두랑 왕찐만두랑 육전이랑 그다음에 닭개장 칼국수까지 주시겠어요? 친구 어머니 뵈는 것도 거의 10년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짠! 육전 빼고 제가 주문한 게 다 나왔는데 칼국수는 불면 맛이 없으니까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핑크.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나무수죠, 친구도. 와, 여기 위에 닭고기 살이 이렇게 올라간 칼국수. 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렇게. 겉절이. 와, 진짜 대박이다.
다음은 얼큰 칼칼 닭개장 칼국수 한번. 야, 엄청 푸짐해요, 엄청.
안녕하세요.
추운 겨울날에는 칼국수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한 입, 아.
좀 양파에 싸드시면 맛있어요.
어머니 저 12년 전에 아, 예나 지금이나 진짜 너무너무 최고. 양파에다가 싸서 이렇게. 이 육수에다가 후추 조금만 뿌려서. 양파 간장 소스도 진짜 맛있다. 이렇게. 와, 육전. 와. 육전에다가 싸먹는 칼국수는 말이 필요 없지.
우와. 육전에다가 김치 이렇게 올려서. 와.
방금 무친 거예요.
짠! 와, 어머니께서 방금 무친 겉절이 바로 내어주셨거든요. 와, 대박. 이거 바로 먹어봐야지. 방금 무친 겉절이 여기 한번 올려서. 갓 무친 겉절이 진짜 대박이다. 아니, 곱빼기를 안 시켰는데 양이 진짜 많다. 한번. 여기 양념장도 있거든요. 양념장도 한번 풀어서 먹을게요. 와, 너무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양념장 풀은 칼국수.
왕만두. 와. 육전 버거로. 와. 와, 내 닭고기.
따뜻한 거 참.
그냥 진짜 말해 뭐해긴 한데 이 육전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국물 푹 졌어서.
가야죠?
응?
가야죠?
가야 된다고?
네. 여기서 살 거예요?
밥 좀.
안 챙겨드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짠. 저는 이 닭개장 칼국수 국물에다가 말아서 먹겠습니다. 후식, 후식, 후식. 와, 국물에 밥 말아서.
와. 아니, 면도 엄청 많이 주시고 국물도 엄청 푸짐하게 주시거든요. 밥을 안 말 수가 없어요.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까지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국물이 남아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 밥 <laughs> 하나만 더. 네.
완전 저희 오픈한 이래로 역대 최고.
역대 최고?
이런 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네.
역대 최고?
예, 이런 분 없었어요.
아니, 어쩔 수 없이 국물이 남아서 어쩔 수 없이 밥 하나 추가한 거예요. 오랜만에 배워서 조금 긴장하잖아요. <laughs> 국물. 와. 아, 이게 양파절임도 그렇고. 짠!
의도치 않은 설거지를 해버렸습니다. 와, 더 먹고 싶네요. <laughs> 친구 어머님 손맛도 진짜 역시 그대로고 푸짐한 양과 진짜 이 따뜻함까지 진짜 좋은 추억 남기고 갑니다. 여러분들도 따뜻한 음식 드시고 항상 든든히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 <laughs>